저희가 이렇게 해서 구세사와 관련된 본문들을 다 봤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그 구약 성경 전반에 대해서는 아주 극히 작은 부분이지만 그래도 이제 중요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본문들을 다 봤는데요. 이런 본문들을 보면서 저도 굉장히 행복했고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고 무엇보다도 굉장히 감사하고 이렇게 안심이 되는 그런 체험을 좀 했던 것 같습니다. 인간의 어떤 준비와는 상관없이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구원을 위한 역사를 항구하게, 꾸준하게, 변함없이 묵묵하게 이끌어 가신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이유는 이스라엘을 또 우리 새 이스라엘을 이제 사랑하시고 사랑하시기 때문에 약속하셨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지킬 수밖에 없다는 이제 이런 어떤 차원이었던 것 같습니다. 말씀하신 부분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분, 그리고 그 약속 때문에라도 이스라엘의 한계를 안고서 구원을 위해서 당신이 이끌어 가시는 분, 이게 구세사에서 본문을 보면서 만난 하느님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가 신문을 보거나 뭐 유튜브를 보거나 인터넷을 보거나 이러면은 뉴스를 접할 때 대부분 너무 비관적으로 보도들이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너무나 참혹한 어떤 전쟁들, 폭행들, 혐오들 뭐 이런 것들만 이제 보고 전달이 되고 있는데, 기술이 발달된다라는 것은 그만큼 이제 우리가 이제 그쪽에서 일어난 일을 금방 알 수 있다라는 의미에서는 굉장히 좋은 순기능을 가지고 있지만, 세상이 마치 악으로만 또 어떤 죄악으로만 폭력으로만 점철된 것 같이 느껴지게 하는 거, 이것도 함정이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세상은 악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들이 분명하게 반복하면서 알려주고 있는 메시지는 세상의 중심에는 하나님께서 언제나 현존해 오셨고 우리와 계약을 맺어 축복을 주시겠다는 의지를 한결같이 성취하고 계시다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구세사 본문의 첫 번째 본문이 창세기 일 장이었는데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라는 이 선언은 우리가 접하는 많은 사건들, 또 많은 일들, 많은 비극들, 불행들, 행복들 역시 하느님의 조정 안에 있다. 하느님께서 주도하시고 있는 사건들이고 그런 것이라는 것을 저희가 이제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역사의 주인이신 하느님께서는 이제 흔들리지 않고 인간에게 사랑을 표현하고 계시고, 이유는 그 사랑을 약속하셨기 때문에 라는 거 계속해서 저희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변하지 않고 성실한 헤세드라는 사랑으로 매일을 시작하시고, 그렇게 매일 잃어버린 양을 찾아 떠나시고, 매일 쪼개진 빵으로 우리 안에 오시고, 매일 거센 폭풍 속에서도 교회를 보호하시어 호수 저편에 무사히 이르도록 새롭게, 늘 새롭게 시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저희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책을 쓸 때 미얀마에서 내전이 일어나고, 또 지금 이걸 저희가 녹화를 하면서는 이제 아프간 사태가 굉장히 지금 심각하게 등장을 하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왜 이런 비극을 허락하시는가? 하나님께서 왜 이런 비극을 주시는가? 예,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늘 축복과 사랑의 구원의 길로 이끄시지만 인간 몇몇에 의해서 주도된 비극인 거죠. 그들의 이기심과 그들의 자기중심적인 사고 때문에 이 많은 사람들이 폭력에 휘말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느님께서 고통을 주신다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하느님께서 주시는 이 축복을 누군가가 혼자만 횡령하려고 하고 독점하려고 했을 때 나오게 되는 비극이라는 것을 우리 역사 안에서 분명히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느님의 구세사를 읽는다는 것은 이렇게 지금도 여전히 우리 가운데 살아 활동하시는 하느님의 현존을 인식하고 감사하는 것을 배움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과거에도 그랬듯이 오늘도 그리고 앞으로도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고 사랑하셨기 때문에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혼자서라도 끝까지 이루어 가신다라는 성실하고 변함없는 그런 사랑을 저희가 배우는 거, 확인하는 거, 이게 이번 강좌의 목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안에서 하느님께서 우리를 당신 약속대로 이끄신다라는 이런 부분들을 늘 인식하면서 살아가시는 그런 하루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들 고생하셨고 감사합니다.